자, 이번 주 1048회차죠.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이번 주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세 번째 틀 보기 3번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옵니다. 저번 주는 제가 이제 첫 번째 AI 실험을 해봤는데, 일단은 데이터를 이제 코딩했던 걸 이제 갈아엎었어요. <laughs> 일단은 뭐 데이터를 좀 수정해가지고 다시 이제 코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이번 주는 두 번째 이제 실험을 해보는 건데, 이번 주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자, 이번 주 분석 자료입니다. 이번 주 월요일 자료 중에서도 이제 밑에서 빠진 수도 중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보기 2번 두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이제 한 개 정도 포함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제외 가능성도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 화요일 자료 중에서도 이제 중복수 이제 한두 개 정도 포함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처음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안 나오는 수는 1번, 9번, 12번, 20번, 26번, 31, 32, 34, 39번, 그리고 45번이 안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 이제 두세 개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도표고요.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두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주는 지금 단수가 포함되기는 하는데, 이제 이번 주는 20단위와 30단위가 좀 한두 개 정도 포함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10단위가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번 주는 40단위가 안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. 이제 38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. 자, 이번 주도 잘 조합하셔가지고 여러분의 행운을 응원을 하겠습니다. 이번 올해가 마지막이죠. 이제 내년에 이제 새 출발하는 기분으로 다시 이제 방송을 시작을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올해 이제 마지막 이제 잘 보내시고 이제 내년 새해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